파닥파닥 일본어.
이번 시간에는 동사의 나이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의 나이형이란 뭐뭐하지 않는다, 않을 거다, 않겠다, 혹은 뒤에 명사가 왔을 때는 뭐뭐하지 않는 이란 의미를 가진 보통체 부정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각 그룹별 나이형의 형태 그리고 나이형의 간단한 문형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각 그룹별 나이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이형이라는 것은 동사가 나이와 접속하기 위해서 변화한 형태를 말하는데요. 각 그룹별로 그 형태가 다릅니다. 마스형과 흡사합니다. 자, 그러면 3그룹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그룹 동사 두 가지 기억나시나요? 하다에 해당하는 する, 오다에 해당하는 来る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요거는 불규칙 동사로서 항상 활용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은 그 활용형을 암기하셔야 합니다. 자, 하다, する죠. する의 부정형, 하지 않는다는 しない입니다. しない. 자, 오다, 来る의 부정형은 来ない입니다. 来ない,来ない. 자, 하지 않는다는 그렇죠. しない. 오지 않는다는 来ない,しない,来ない. 뭐뭐 하지 마세요라는 표현은 ないでください거든요. ないでください. 자, 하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しないでください. 그럼 하지 마세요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来ないでください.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오지 마세요라는 표현이 되겠죠? しないでください.来ないでください. 자, 하지 않는다는 뭐였죠? 그렇죠? しない. 오지 않는다는 来ない입니다. 네, 특히 来る가 来ない가 된다는 거, こ로 변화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다음은 이 그룹입니다. 이 그룹 활용형은 항상 쉽죠. 자, 이 그룹 동사는 어미 한 글자가 る로 끝나고 る 앞에가 2단이나 エ단인 동사들을 일본어에서 이 그룹 동사라고 합니다. 자, 이 그룹 동사의 나이형은 그대로 る 대신에 ない를 붙여주면 됩니다. る 대신에 ない를 붙여주면 이 그룹 동사의 ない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먹다, 食べる죠. 食べる, る로 끝났고 る 앞에가 에단입니다. 見る 보다죠. る로 끝났고 る 앞에가 2단입니다. 食べる 동사의 나이형은 그렇죠. 食べない. 먹다는 食べる, 食べない는 먹지 않는다. 자, 見る는 보다, 보지 않는다는 어떻게 되죠? 그렇죠. 見ない라고 하면 됩니다. 네, 見ない, 보지 않는다, 보지 않겠다, 보지 않을 거다, 보지 않는. 食べない, 見ない입니다. 하겠습니다. 자, 1그룹 동사도 간단해요. 우리 마스형 해봤으니까.
자, 우리 ます형 바꿨을 때는 어미 우단을 2단으로 바꾸고 뒤에 ます를 붙였었죠. 아단으로 바꾸고 뒤에 ない를 붙이면 뭐뭐하지 않는다에 해당하는 나이형이 됩니다. 자, 일본어 동사는 다 이 우단으로 끝나게 돼 있죠. 뭐 우로 끝나거나 크나 그, 스, 츠, 누, 부, 무, 뭐 루 이런 식으로 어미가 맨 끝에 한 글자가 요것 중에서 하나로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을 아단으로 바꾸는 겁니다. 우로 끝나면 아로 바뀌고, 아, 요거는 예외죠. 우로 끝나면 와로 바뀝니다. 크로 끝나면 카, 스로 끝나면 사, 스로 끝나면 타 이렇게 바꿔놓은 다음에 ない를 붙이면 1그룹 동사의 나이형이 완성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行く, 行く는 뭐였죠? 그렇죠? 가다죠. 가다. 가다를 뜻하는 1그룹 동사입니다. 자, く, 크의 아다는 뭐죠? 크아. 자, 카죠. 카. 자, 예, 카로 바꾼 다음에 ない를 붙이면 되니까 行かない 하시면 되겠죠? 行かない. 가지 않는다. 가지 않을 거다. 자, 話す는 이야기하다라는 1그룹 동사죠. す, す의 아다는 뭐죠? 사, 사죠. 자, 話さ 만들어 놓은 다음에 ない를 붙여주니까 話さない. 그렇죠? 話さない 그러면 이야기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1그룹 동사의 나이형이 되는 겁니다. 자, 아까 설명 중에 잠깐 나왔는데요. 1그룹 동사의 나이형은 어미 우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ない를 붙이는데 한 가지 예외가 있습니다. 자, 우로 끝나는 동사인 경우에는 아가 아니고 와로 바꾼 다음에 ない라고 붙여주시면 됩니다. 즉, 洗う라는 씻다라는 동사, 買う라는 사다라는 동사, 言う라는 말하다라는 동사의 나이형을 바꿔줄 때는 洗あない가 아니고 洗わない. 그렇죠? 買う 사다, 사지 않는다는 買わない. 그렇죠? 말하다는 言う, 말하지 않는다는 言わない라고 아가 아닌 와로 바꿔주셔야 한다는 거. 예, 요것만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이형이 다 끝났네요. 형태의 변화는 다 끝났는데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미 1그룹 같은 경우는 어미를 아단으로 바꾸고 플러스 ない를 해주면 나이형입니다. 단 유의해 줄 점은 우로 끝나는 동사는 아 나이가 아니고 와 나이라고 했었죠. 자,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합시다.
자, 行く는 가다입니다. 가지 않는다는 이 크가 카로 바뀌고 ない가 붙으니까 그렇죠? 行かない, 가지 않는다. 자, 飲む 마시다. 마시지 않는다. 나는 술은 마시지 않는다. 飲む 무해하다는 마니까 飲まない, 飲まない. 자, 会う 만나다. 만나지 않는다. 会う, 会わない가 아니고 뭐였죠? 그렇죠? 会わない라고 하시면 됩니다. 会わない, 会わない. 遊ぶ, ぶ의 아다는 ば, 遊ばない, 遊ばない. 話す는 話さない, 話さない, 話さない. 使う입니다. 使う 아단이니까 아가 아니고 와죠. 使わない, 使わない. 撮る 찍다, 찍지 않는다. る의 아다는 뭐죠? ら, 그렇죠. 撮らない, 撮らない. 吸う, 우로 끝났으니까 吸わない. 그렇죠. 吸わない. 帰る 돌아가다, 돌아가지 않는다가 되면 帰らない. 그렇죠. 帰らない, 帰らない. 言う 말하다, 말하지 않는다는 言わない. 그렇죠. 言わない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2그룹과 3그룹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그룹은 어떻게 썼죠? 그렇죠? 네, 끝에 る를 떼고 대신에 ない를 붙여주면 됩니다. 자, 먹다는 食べる, 먹지 않는다는 食べない, 열다 開ける, 열지 않는다는 開けない, 자다 寝る, 자지 않는다는 寝ない, 見る, 보다, 보지 않는다는 見ない, 遅れる, 늦다, 늦지 않는다는 遅れない. 자, 3그룹 두 가지 する와 来る는 암기를 하셨어야 했죠? 자, 하다, 하지 않는다는 しない. しない 좀 멀리 있네요. 자, 오다, 네, 来る의 나이형은 来ない, 오지 않는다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과 같이 한자 플러스 する 동사가 있습니다. 料理する, 運動する, 혹은 뭐 산책하다 散歩する,旅行する와 같이 する 동사 앞에 한자어가 붙은 이러한 형태의 동사는 마찬가지로 する 동사, 그러니까 3그룹 처리해 줍니다. 앞에 한자어는 뭐 활용을 할 수가 없겠죠. 뒤에 する만 しない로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리하다는 料理する죠. 料理する. 자, 요리하지 않는다는 料理しない 하면 됩니다. 料理는 그대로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しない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자, 그럼 운동하다는 運動する입니다. 자, 운동하지 않는다는 운동 시나이가 되겠죠? 운동 시나이. 자, 지금까지 나이형의 활용 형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기서는 나이형을 활용한 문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볼게요. 일단은 나이형이라는 것은 보통체 부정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나이의 의미는 뭐뭐하지 않는다, 않겠다, 않을 것이다, 혹은 뒤에 명사가 왔을 때는 뭐뭐하지 않는의 의미를 갖고 있었죠. 나이대가 되면 뭐뭐하지 않고라는 의미가 됩니다. 나이데 구다사이 하면 뭐뭐하지 마세요 라는 표현이고요. 나이 호가 그러면 뭐뭐하지 않는 편이 좋다라는 조언 표현입니다. 나쿠테모이는 뭐뭐하지 않아도 좋다라는 허가 표현이고요. 나쿠테와 나라나이 혹은 나케레바 나라나이 표현은 뭐뭐하지 않으면 안 된다, 즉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하는 의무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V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다가 나이형의 나이를 빼고 동사의 활용 형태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하지 않는다는 뭐죠? 시나이죠. 시나이. 자, 하지 않고는 어떻게 될까요? 시나이데. 뭐뭐 하지 마세요. 시나이데 구다사이. 하지 않는 편이 좋아요. 시나이 호가 이데스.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시나쿠테모 이데스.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해야만 합니다. 시나쿠테와 나라나이, 시나케레바 나라나이가 되는 겁니다. 자, 뭐 요거 외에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는 간단하게 나이데, 그 다음에 나이데 구다사이 문형을 활용한 간단한 문장 몇 개를 연습하고 이 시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나이데 문형부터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음직스러운 햄버거가 있습니다. 나는 밥을 먹지 않고 햄버거를 먹었습니다. 밥을 먹지 않고, 먹지 않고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나이데 표현이니까 다베나이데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밥을 먹지 않고 햄버거를 먹었습니다 하면 고항 오 다베나이데 함바가오 다베마시다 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귀여운 학생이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숙제를 하지 않고 게임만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슈쿠다이 오 시나이데 게임을 바카리 시마시다 라고 하면 됩니다. 숙제를 하지 않고, 하다는 뭐였죠? 스루. 스루의 나이형은 시나이, 시나이데 하면 뭐뭐하지 않고 라는 표현이 되겠죠. 슈쿠다이 오 시나이데 게임을 바카리 시마시다. 바카리는 뭐뭐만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숙제를 하지 않고 게임만 했습니다 라는 문장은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뭐하지 마세요 표현입니다. 자, 굉장히 맛있어 보이지만 이 딸기는 썩었어요. 이 딸기는 먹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나이데 구다사이 표현이죠. 나이데 구다사이 표현에다가 다베루를 집어넣으면 食べないでください 하면 되겠습니다. このいちごは 이 딸기는 食べないでください 먹지 마세요라는 표현입니다. 자, 몸도 안 좋으신데 술은 마시지 마세요. 자, 마시다는 뭐죠? 飲む죠. 飲む. 飲む의 나이형은 뭐죠? 飲まない죠. 자, 뭐 하지 마세요는 ないでください니까 お酒は飲まないでください. 그러면 마시지 마세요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お酒は飲まないでください. 술 마시지 마세요. 자, 우리 집 강아지를 사진을 찍는데 굉장히 싫어하고 있어요. 사진 찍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 같죠? 사진을 찍다는 写真を撮る입니다. 撮る.撮る의 나이형은 撮らない죠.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사진 찍지 마세요. 그러면 写真を撮らないでください. 그럼 되겠죠? 写真を撮らないでください. 자, 이거 비밀이에요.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세요. 誰にも는 아무에게도 누구에게도 란 뜻이에요. 자, 말하다는 무슨 동사였죠? 言う였죠. 言う. 言う. 言う 같은 경우는 우로 끝났으니까 言わないで가 아니고 言わないで로 바뀌어야 되겠죠? 자, 그럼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세요 하면 誰にも言わないでください.誰にも言わないでくださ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굉장히 공포스럽죠? 예, 치과입니다. 예, 무서워하지 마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怖がる가 무서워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자, 怖がる는 1그룹이니까 자, 끝에 어미를 뭘로 바꾸죠? 아단으로 바꾸죠. 어떻게 되죠? 怖がらない죠. 怖がらない. 자, 그러면 무서워하지 마세요 하면 怖がらないでください.怖がらないでください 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번 시간에는 나이형의 기본 활용 형태와 그 다음에 간단한 문형 몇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